2014년 가을 발표된 위아래. 팬들의 직캠이 화제가 되면서 게릴라 콘서트 등 팬들과 직접 만난 그들, 결국엔 팬들의 힘으로 음원 차트와 방송 차트를 역주행했습니다.
스케줄이 예전보다 많아진 거는 확실한 거고요. 하루하루 스케줄들을 소화하면서 지내고 있죠. 네.
우선 일단 연말 연초를 처음으로 일을 하면서 보냈어요. 연말 연초를 처음으로 일을 하면서 보냈어요. 와, 짝짝짝짝. <laughs> 짝짝짝짝. 그래서 너무 뿌듯했고 행복했고 그리고 앞으로도 쭉 일했으면 좋겠어요.
뭐 좀 달라진 점 혹시 있으신지?
일단 저희 회사 언니 오빠들이 굉장히 일을 재밌게 하고 계세요. 활기차게 좀 그런 점이 많이 달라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어요.
네, 그리고 사인지나 사인 CD 쇄도가 네, 정말 대단합니다.
요청이
저희가 디지털 싱글이라서 사인 CD가 시중에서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개인적으로 뭐 회사를 통해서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탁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5만 원에 팔린다고 들었어요. 5만 원에 팔린다고 들었어요.
진짜로?
5만 원에 팔린다고 어디선가 들었어요.
사이트에서.
네.
저희도 없어서 못 드리는 상황.
네.
받으시면 팔지 마세요.
골반춤 안무를 소화하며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EXID. 건강관리도 신경 쓰고 있겠죠?
일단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자려고 하고.
맞아.
그리고 꼭꼭 챙겨 먹어요.
밥을.
밥을 꼭 챙겨 먹고.
후식을
절대 거르면 안 돼요. 무조건 끼니는 챙겨 먹어야죠.
그럼요.
네.
지역별로 그곳에 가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을 꼭 먹고.
엘리양이 가장 잘 찾아주거든요, 그런 거를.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그래서 살이 찌지 않는 이유는 아침, 점심, 저녁을 이렇게 좀 규칙적으로 챙겨 먹어요.
살이 찌는데요?
그래요?
아, 저희는 에피타이저, 그리고 주 메뉴, 후식 다 있어요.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아니, 인터뷰 그때 우리 비타민 음료 찍었을 때 그때 오셨잖아요. 그때 인터뷰 영상이랑 지금 오늘 찍은 거랑 그러니까
그때 말랐었어. 그때 말랐었어.
자, 비교 들어가 봅니다. 어떠신가요?
비교하면은 우리 쪘을 거예요.
맞아. 저희가 활동이 끝난 줄 알고 약간 좀 긴장을 풀고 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나온 거기 때문에 음악방송 갔는데도 감독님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네는 마른 거 말고 그냥 이런 게 예쁘다.
약간 살이 오른 느낌이. 너네 쉬다 나왔지. 그래서 살 지금 올랐지. 근데 이 모습이 너무 좋다고. 오히려 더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건강한 게 최고일까요?